수원에 있는 특별한 횟집, 아니 피씨방이라고 해야 되나? 일진. 피씨방에서 회를 먹을 수 있다는 소리를 듣고 당장에 달려온 이곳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명부를 적어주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회를 판다고 해서 왔습니다. 자, 일진 피씨방의 메뉴. 일진 특선 메뉴다. <laughs> 일진, 일진 특선 메뉴래. 오, 여기 이렇게 회를 또 파네요, 진짜. 광어회, 물회, 어, 물회, 참치 비빔밥, 연어덮밥, 일진 초밥. 음, 회 정식을 오, 이렇게 파네요. 함께 즐기는 웰빙 한 끼. 일진 사이드. <laughs> 일진 사이드. 오, 일진 사이드 떡볶이도 있네. 간식. 피카츄 돈까스다. 와, 이거 옛날에 나 때만 해도 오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천오백 원이나 됐구나. <gasps> 진짜 비싸네. 님들아, 그거 알아요? 피카츄 돈까스가 피카츄로 만든 게 아니래. 일단은 왔으니까 초밥 L 사이즈 하나랑 일진 초밥에 회덮밥 이렇게 시키도록 할게요. 요청에 무조건 사랑한다고 써야 돼요. 사장님, 사랑합니다. 그냥 사랑해요. 음, 어, 음료수가 뭐가 많네. 아, 역시 그래도 역시 피씨방은 무조건 아이스티지. 아이스티야. 기본으로, 기본이야 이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할 거 없을 때 시간 보내기 좋은 주니어 네이버. 냉? 근데 게임 사라졌다고요? 아니 뭐야?
서비스 종료.
아, 별 수 없이 롤 칼바람으로 시간 때우기를 하는데, 아니 아이템 사는 게 바뀌어갖고 뭐가 뭔지를 하나도 모르겠어요. 샘 사는 데만 하루 종일 걸렸어. 롤이 일 년마다 뭐가 대격변 패치를 하잖아요? 크, 이번에도 또 천천히 적응하게 되겠죠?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이거 L 사이즈 시키지 않았나요? 이게 L 사이즈. 아, 그래요? 우동도 같이 나오는 거예요?
개이득. 음. 짠! 사진에는 분명히 L 사이즈에 우동이 없었는데 우동까지 같이 나오더라고요. 뭐 개이득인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득. 총 열 피스 초밥인데 어, 일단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익힌 새우를 냠 넣어주는데 어...
엄청 기대했는데 그냥 쏘쏘하더라고요. 금액 대비 그냥 그런 그냥 이 가격 정도인 것 같다 이런 느낌? 어, 사실 저 찐따라서 익힌 거밖에 안 먹어요. 뭐 예를 들면 새우라든가 뭐 새우라든가. 그냥 그나마 먹는 회는 이제 연어 초밥 정도? 음. 그냥 기대했던 거 대비 좀 많이 별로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체험한 것 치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덧 이렇게 게임은 버스를 타서 이겨 있네요.
회덮밥.
대헷. 역시 실력도 음, 팀빨이야. 자, 끝났는데 대박의 이 녀석 연어회덮밥 칠천 원짜리가 나왔는데요. 와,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맛있었어요. 연어도 되게 싱싱했고 조각조각 썰려있는 것도 참 좋았어요. 그리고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참 좋더라고요. 여기도 우동이 나와. 나 우동 너무 싫어. 역시 우동은 그 밖에 있는 포장마차에 고춧가루 팍팍 뿌려갖고 먹는 우동이 진짜 맛있거든요. 딱 추운 겨울에. 하, 그 우동을 먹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파는 우동은 그냥 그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덮밥을 젓가락으로 비비다가 안 비벼져가지고 또 그냥 숟가락으로 비볐어요. 저는 약간 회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가 바다 특유의 비린내가 너무 싫어요. 그래서 회를 먹더라도 초장 듬뿍 찍어갖고 초장 맛으로 먹는 스타일입니다. 어, 이렇게 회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회덮밥은 진짜 뭔가 프레쉬하게 되게 좀 상큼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짱 맛있었어요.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근데 밥이 조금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남겼어요. 뿌잉. 이 소세지 기름에 튀긴 건가? 약간 뭔가 먹었는데 약간 기름기 다 빠진 땅콩 씹는 느낌이더라고요. 딱 진짜 그 느낌이야. 기름기가 없는 땅콩 씹는 느낌? 약간 소세지가 좀 약간 맛이 좀 특이했어요. 하지만 이 진짜 덮밥은 칠천 원 나쁘지 않았습니다. 진짜 괜찮았어요. 제일 맛있었던 건 아이스티예요. 솔직히. 제일 맛있어 진짜. 그래도 국물도 먹으니까 뜨끈뜨끈하니 좋더라고요.
음, 초밥보다 회덮밥이 훨씬 나아요. 전반적인 맛은 맛있어요. 근데 퀄리티는 그렇게 막 와 진짜 맛있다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먹을만하네 정도인 거라. 물론 회 먹으러 피시방 온 사람은 없을 테니까 회는 그냥 횟집으로 가서 먹으세요. 근데 피시방에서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는 게 음, 좀 재밌는 것 같긴 해요. 그럼 안녕. 갑자기 나오니까 비가 오네요. 오, 잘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 구독해주세요.